오오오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타 타 타 타. 가야돼 가야돼.
저 카우팔이야. 아 카우팔이야 카우팔이야.
하, 하나 둘 셋.
아,
아저씨! 미안해. 도망쳐.
어 뭐야?
조심 조심. 거기선 맞아 맞아.
아이씨 창틀.
언덕 위 한 명.
아, 아 이거 안돼 안돼. 아 아 이거 감, 감, 간발의 차로 안돼.
저희가 각이 안 나와서 맞추기가
주방, 주방 맞추기 언덕 위. 언덕 위 주방 해방방.
하나 기절.
그거라도.
오탄 없으신 분 얼마 있으세요?
어디서 감히 나를 맞추려고.
저 오십육. 자 이번 자 이번 자기장에 이제 승패를 좌우하면.
쏴봐. 날 쏴봐.
이번 자기장 때
저 피 없거든요? 들이댈까요?
네.
아, 못 받았다. 한 마리. 아이씨. 아이씨.
그거 그거 차 위험해요. 칠 오.
오케이.
나이스.
어차피 마, 마지막이어가지고 그냥 들이댔어.
Three, two, one.
아 쉣. 어 쉣.
한번 뻐겨봐요.
아 잠깐. 사방 사방 살려 살려.
살, 살리러 갈게요. 아 애들 엄청 많이 온다. 아, 살리, 살리시고.
아야야 예. 뭐 뭐
뭐야 왜 왜 왜 왜 둘이 갔다가 막 뒤로 빼고 막 난리 나 막.
여기 없나?
움직이면서 무빙 무빙.
오른쪽 사람.
좌우로 무빙.
오른쪽 사람.
온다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친구 온다. 아니 뚝배기를 챙기시라고요.
아니 씨, 안 보여. 이 새끼 템이 너무 많아.
밑으로 내려 그냥 쭉 내려 스크롤을.
어?
됐어. 딴 거 빨리 씨, 챙길 거 다 챙겼어?
기다려봐요 아저씨.
잘 가.
어이구 씨발. 뚝배기 또 깨졌어. <laughs> 미친 새끼들 왜 이래 진짜 오늘.
이러면 딱 이러면 뚝배기 따야 돼.
아니야, 쏘지 마, 쏘지 마, 쏘지 마.
뚝배기 나가. 뚝배기.
어 뭐야? 와 진짜 너무한다. 왜 이래 도대체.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. 으, 너무 무서워. 붙어 붙어 붙어.
어, 이쪽 일로 넘어, 일로 넘어.
<laughs>
드링크 하나밖에 없는데.
너무 무서워. 아 됐어 됐어.
야, 야, 나 구상 하나만, 구상 하나만.
어 기다 기다 기다.
어.
어. <laughs> 엄마. 아 이거 숨어있자 숨어있자 그냥.
어, 숨어있어, 숨어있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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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예, 그 울타리 하나 붙었어.
붙었어? 끝. 금방진 새끼. 저거 털어 저거 털어.
어?
어잉? 안돼 멈춰.
잠깐만.
우린 싸울 수 없어.
이따.
너 거기 있다 죽을 것 같아.
제발 제발 제발.
바로 앞에.
아 못 못 샀어 못 샀어.
조졌다, 조졌다.
아 미치겠네 진짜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나가지마, 나가지마, 나가지마.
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.
그 도핑하고 가면 될 것 같은데.
드링크도 없어, 씨.
초시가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그릇이 아니야 형.
아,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
야 가야 돼. <laughs> 가야 돼.
집 뒤에 오토바이 있거든?
오! 오 뭐야 이거 씨.
맞다!
어.
고춧가루!
안 돼, 잠깐만.
잘 가시게.
자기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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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장.
아니야, 오- 오토바이 타야 되는데, 이거?
안 돼! <laughs>
미친놈들. 개미친 진짜.
까비.
아유.
존나 버틴다, 약자인 줄 알았어, 처음에.